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 부동산입니다. 신용대출까지 막았다. 고액연봉자 상투자 받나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월 금리 인하를 가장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연령대는 어떤 연령대일까요? 바로 자산이 다른 연령대 대비 적었던 삼십 대입니다. 삼십 대 서울 아파트 매매 비중이 구월에 삼십칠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전체의 삼분의 일을 넘어섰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삼십 대의 가계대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게 늘어난 부분이죠. 자, 그럼 삼십 대가 신용대출까지 끌어서서 집 사는 게 문제일까? 문제 아니에요. 내 집 한 채 마련한다는데 뭐가 문제겠습니까? 특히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요, 주택담보대출 가능 비율이 워낙 낮아서 위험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십이, 십육 부동산 대책에서 투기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는요, 사십 퍼센트대밖에 안 되고요. 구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구억 초과 주택 산다 하더라도 삼십 퍼센트 주택담보대출 비율밖에 안 되고요. 조정대상 지역, 조정대상 지역도 올해 이월부터 구억 이하분은 오십 퍼센트, 그리고 구억 초과분은 삼십 퍼센트밖에 적용 안 되기 때문에 솔직히 내 집 마련할 때 신용대출 뭐 오천만 원 일억 끼는 건 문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진짜 문제가 되는 건 따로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삼십 대 부부가 있는데 이 부부가 다른 삼십 대에 비해서 자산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아파트를 처분해서 어느 정도 자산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처분한 아파트 내 집 마련 좀 더 좋은 주거 환경으로 대출 끼고 내 소득 합산해서 뭐 이사 가는 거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진짜가 문제되는 게 무엇이냐. 이렇게 판매한 아파트 자금으로요, 초고가 아파트에 갭 투자를 들어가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부분이죠. 특히 최근에 소득이 높고 분양받은 주택을 보유했던 삼, 사십 대 고소득 직장인한테 이게 굉장히 열풍을 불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득도 많으면서 기존의 자금도 많은데, 어, 난 지금 열심히 벌고 있고 또한 내가 그동안에 주택을 사봤더니 와, 이거 정말로 신세계다. 그래서 기왕 하는 거, 어, 경기도 이런 지역에 주택 사는 거 처분하고 강남 지역을 접근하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주택을 구억에 처분했어요. 근데 이것을 내가 그냥 순수하게 내 집 마련 목적으로 갈아탄다. 그러면 최대 한 십사억 오천 정도까지 주택 매수가 가능하거든요. 내 자본 구억에다가 주택담보대출 오억, 신용대출 일억 받고 십사억 오천 아파트 사는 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이걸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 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건 별로 재미가 없어요. 자기는 진짜 강남에 사고 싶어해요. 그래서 갭투자 목적의 아파트를 취득해서 내 자본 구억에다가 전세금 십삼억 받고 신용대출 이억 땡기고 부모님한테 삼억 빌려서 이십육억 오천짜리 아파트를 매수합니다. 내 아파트, 내가 가진 자본의 세 배 레버리지를 땡겨서 주택을 매수가 가능하다는 부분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 마용성 같은 데 아파트 사야 되는데 강남 입성이 가능하다 보니까, 자, 삼, 사십 대 고소득 직장인 중에서 주택을 보유했던 사람은 아파트 불패 신화를 정말로 믿게 되고, 기왕이면은 강남 지역 접근을 이제 꾀하면서 이들 지역에 투자를 한다는 부분이죠. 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 월세 수요가 증가하는 거예요. 왜냐, 여기다 다 영끌 투자했기 때문에 나는 월세로 살아야 된다. 근데 내 소득은 많기 때문에 월세를 감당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뭐 오천에 이백, 뭐 오천에 이백오십, 일억에 이백 이런 식으로 월세를 들어가면서 자산가치 상승만 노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면요, 초고가 아파트부터 투자 수요 유입이 이루어지니까 거래가 지속이 되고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최근에 반포자이나 도곡 레스를 보면 거래가 계속 붙어요. 이 비싼 아파트 이십억, 삼십억 아파트 거래가 계속 붙죠. 이 사람들이 정말 돈이 많아서 나는 이십억짜리, 삼십억짜리 아파트 내 집만 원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왜냐? 십억 초과 아파트는 대출이 한 푼도 안 되잖아요. 그럼 신용대출만으로 이 아파트 입주 가능하다? 거의 불가능하다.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갭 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갭 투자자들이 계속 유입되는 이유가 그런 식으로 경기권의 아파트를 처분하고 서울의 두세 배 비싼 아파트를 갭 투자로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게 가능했던 제도적 이유가 취득세나 종부세, 양도세 중과가 칠일공 대책이 크게 확대됐지만 일 주택자는 안 건드리고 있거든요. 이게 정부의 정책 믹스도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다주택자는 나쁜 사람, 일 주택자는 보호대상자 이렇게 나, 나눌 부분이 아니라 일 주택자도 실거주 여부에 따라서 보호를 해줘야 된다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까지 강남주택을 선호한 이유 간단하죠. 강남은 불패잖아요. 이거 언론들이 만든 잘못된 뉴스라고 말씀드렸죠. 자, 강남은 절대 패배하지 않고 좋은 결과물을 낼 것이고, 그리고 내가 내 집 마련하는 것보다 더 높은 수익률도 줄 수 있을 것이다. 아까 뭐 마용성 같은 곳에 십사억 오천짜리 내 집 마련을 하는 것보다 이십사억, 이십오억, 이십육억 하는 서초구나 강남구의 아파트들이 훨씬 높은 수익률을 줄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실제로도 많이 올라갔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더 높은 수익률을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과감한 투자를 했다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정부는 이 영끌 투자를 막기 위해서 규제사항을 계속 발표를 했어요. 아까 이 영끌 갭 투자, 뭐 부모님한테 돈도 빌리고 신용대출도 많이 끌어쓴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규제가 들어갔냐? 일단 부모 찬스부터 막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시월 이십칠일부터 투기과열지구 내 주택 매수 시의 자금 조달 계획서에 증빙서를 제출해서 이 사람이 돈을 빌렸으면 적절하게 이자를 지급하고 빌린 거냐 아니면은 증여성으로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건지 지금 면밀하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 이런 식으로 초고가 주택 산 사람이 늘어나면 문제가 되자, 되잖아요. 그럼 상위 주택, 상위권 주택에 계속 매수세가 쏠리게 되면 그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그 밑에 아파트 가격은 따라서 올라가게 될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공시가격 현실화 방안을 발표합니다. 이제 초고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한 삼십억 초과 아파트는 한 삼 년 정도면 구십 퍼센트에 달성할 거고요.
그리고 십억 초과 아파트는 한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시간이 소요되면서 공시가격 구십 퍼센트까지 달성이 될 겁니다. 그럼 현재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공시가격이 워낙 낮고 세율도 낮게 책정돼 있어서 일 주택자는 부담이 없다 말씀드렸는데, 이런 식으로 공시가격이 구십 퍼센트까지 높아지면 일 주택자도 장기적으로 보유하긴 어려워질 거라고 보는 부분인 거죠. 자, 마지막으로 신용대출 규제 방안입니다. 제가 볼 땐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강력해요. 이게 십일월 십삼일 날 금요일 날 발표가 됐잖아요. 일억 초과는 신용대출을 받은 사람이, 차주가 규제 지역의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 대출을 회수하는 것을 막겠대요. 자, 이게 얼마나 강력한 대책인지 뒤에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규제 당국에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구월까지 서울 아파트 구매자의 자금 조달 계획서 칠만 건을 분석해봤는데 신용대출을 포함해서 매수한 경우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대요. 그런데 일억 초과해서 받은 경우가 전체 칠만 건의 칠 퍼센트인 사천구백 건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규제 당국에서 왜 일억 초과를 못 박았냐? 일억 초과를 못 박은 이유 간단해요. 고액 연봉자들이 이, 삼억씩 신용대출을 받아서 전세 끼고 집을 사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규제를 보호했다고, 이제 규제를 도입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의 초고가 주택에 이 신용대출 이, 삼억이 포함이 됐다 보는 부분이 이제 그게 막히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하반기에 초고가 아파트를 갭 투자했다면요, 개인적으로 상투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일단은 이런 초고가 아파트는요, 선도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장 비싼 지역부터 지속적으로 가격이 오르면서 다른, 아, 다른 지역의 가격을 이끌어줘야 돼요. 서 반포가 오르면은 강남이 오르고, 반, 강남이 오르면은 잠실이 오르고, 이런 식으로 밀접하게 연관이 됐잖아요. 근데 이미 반포 지역이 이천십구 년 이후에 정체를 맞았고 강남 지역은 오를 만큼 다 올랐어요. 그럼 강남이나 반포나 더 오르기 힘든 구조겠죠. 게다가 보유세가 크게 강화되면서 장기 투자도 쉽지 않은, 않은 여건입니다. 그리고 이런 초고가 아파트에 자금이 몰렸던 이유도 결국에는 돈의 가치가 낮고 자산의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컸던 부분인데, 이 돈의 가치가 올리기, 올라가기 위해선 금리가 올라야 되고, 금리가 올라가기 위해선 경제가 지금 코로나십구로 최악인 경제가 정상화가 돼야 되는데, 지금 바이든 당선과 백신에 대한 개발 기대감으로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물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이 차 유행 때문에 좀 주춤하긴 하지만 그 부분만 백신으로 잘 넘어가게 된다면 내년부터는 굉장히 다른 경제 상황이 펼쳐질 가능성이 있고, 그에 따라서 지금 시중금리도 빠르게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하반기가 초고가 아파트의 상투 잡기 굉장히 쉬운 조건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이라도 나는 실거주 목적이 아닌 초고가 아파트, 아까 그런 식으로 해서 영끌 투자해서 갭 투자하려는 분들, 저는 두 가지를 조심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초고가 아파트나 재건축 아파트 모두 다 절대적으로 투자자 비중이 높다는 부분이에요. 자, 내가 이런 이십억짜리 아파트, 삼십억짜리 아파트 실제로 입주해 보면은 와, 정말로 강남의 강, 서초구의 부자들이 다 살 것 같지만 상당수가 세입자가 거주한다는 부분이죠. 이 말은 무엇이냐? 투자자 비중이 높다는 거는 주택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장기간 떨어지게 되면은 이탈이 일어나, 일어, 이탈이 일어난다는 부분이고, 그런 이탈이 한번 일어나게 되면 가격 급락은 반드시 일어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바로 전세 가격은 금리에 큰 영향을 받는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자, 매매 가격은 어느 정도 제한된 상황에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전세가율이 치솟고, 그에 따라서 자, 많은 실수요자들이 이제 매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 그거는 전세가율이 정말로 낮은 지역이에요. 이런 강남이나 반포 지역까지는 아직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 지금 이렇게 높아진 전세 가격이 이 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런 식으로 영끌 투자하는 사람들 신용대출까지 완전히 땡겨 쓴 상황에서 자, 전세금이 떨어지게 되면 그것을 보완할 능력이 있을까? 저는 없다고 보는 부분이에요. 그렇게 될 경우에 이런 역전세 안에서 항상 급매물이 증가하고 가격 폭락세가 나타났다는 거 이천십구 년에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이상으로 쇼킹부동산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